어? 생일? 우와! 매튜 매트 셀더스가 생물학적으로 56살이 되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셀더스는 노화 때문에 질병... 예? 노화가 아니었네? 아니 안 좋은 거였구나 이거. 아, 질병을 얻게 됐다. 아니 생일 축하해주려고 했는데 무슨 <laughs> 어이없네. 구독 감사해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특성도 다 좋은 애들이고 결격사항도 없고 치료 하나만 있지만 치료 얘가 안 하면 되니까. 오케이, 시작! 여기다가 주거구역을 설정해놓고 한 이 정도 크기? 아까 보니까 그렇게 크게까지는 안 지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아니야, 주거구역을 하기 전에 먼저 저장구역부터 해놓고 저장구역을 근처에서 감싸는 형태로 하는 게 괜찮아 보였어요. 아니면 감싸거나 저장구역은 그냥 한쪽에 빼놓고 일단 네모나게 하고 나무문을 한쪽에 설치해준 다음에 여기를 감싸는 형태로 하는 것보다 어차피 애들이 한쪽에서 온다고 가정했을 때 굳이 감싸는 형태까지는 아니어도 될 것 같죠? 아니 근데 여기를 감싸야지 다른 방들에서 사용하기가 편하긴 하겠다. 나무벽으로 위쪽에다가 일단 침대방을 지어주고 이쪽 방에는 침실방, 이쪽 방은 창고방, 냉장고방 그런 거, 왼쪽 방에 연구시설이랑 그런 거 같이 지어주고 이 아래쪽에서 애들이 침략해 올 수 있게 좀 뚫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즉 클레어 씨가 근처에 있는 당나귀들 사냥하게 놔두면서 겁나 못 쏴. <laughs> 그 다음에 일단 클레어를 볼 때가 아니야. 내 배속이니까 다른 생각하지 말고 빠르게 여기 쳐다봐가지고 애들이 뭐 잘못하고 있는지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해주기. 아! 침대 방향 반대로 깔았어. 와, 미친듯이 불편한 거 봐. <laughs> 세상이 불편해졌다. 방을 여기다가 대충 설치하긴 할 건데 좀 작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연구방을. 복도를 좀 한 칸, 한 칸은 좀 애매한가? <laughs> 한 칸 대충 해주고 나중에 부족하면 늘리면 되니까. 너무 부족한가? <laughs> 일단 이렇게 해주고 나무벽 이렇게 설치하기. 하나 구역을 더 만들어서 여기는 이제 냉장고처럼 쓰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나무벽 지어서 한 이 정도면 되겠지? 오케이, 연구시설 완성. 하나 만들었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 아마 지열발전을 연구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열발전이 너무 오래 걸리긴 하네. 괜찮겠지? 지열발전 연구해서 여기다가 발전소를 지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냉장고를 연결시키면 될 것 같아요. 아까 T를 눌렀을 때 여기다가 더러운지 안 더러운지 볼 수 있거든요. 미관. 마이너스 15는 뭐지? 동물 오물? 아? 아니 저런 게 있구나. 와, 이 강아지가 똥 싸고 놓고 다니는구나. <laughs> 아니 똥까지 싸고 있구나. 아니 우리 방에 저런 애 필요 없는데. 일단 여기 냉장고 지어주고 나무 선반만 일단 몇 개만 살짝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초반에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서. 새로운 연인 세리카가 메크라켄을 장엄한 딱정벌레로 빗대려. 예? 오? 그러면은 림 하나가 추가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개이득이잖아. 아 뭐야, 새로운 림이 생겨나는 건 아니었어요? 까비. 소유자를 따로 지정해줘야 되나 보네요. 메크라켄이랑 누구였지 아까? 새로운 연인 메크라켄이랑 세리카. 소유자 지정으로 메크라켄이랑 세리카 이렇게. 오케이. 아 여기서 관계 누르면 된다. 그럼 이거 나중에는 관계 떨어지면 또 그거 있겠네요. 지들끼리 막 싸우고 그러겠다. 와, 좀 귀찮네.
약혼. 오? 메크라켄과 세리카에게 결혼을 제안함. 세리카는 받아들였고 이제 둘은 약혼한 사이임. 다가오는 어느 날 모두를 초대해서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결혼식 위치를 지정해서 장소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세리카 징집관은 자신의 성을 메크라켄으로 변경합니다. 오! <laughs> 주방 계획. 아 잠깐만, 주방이 아니라 썩은 죽을 쓰기로 했잖아. 근데 썩은 죽 아니어도 어차피 조류가 7인 있긴 해서 얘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냉장고를 해야 되는데 지열발전을 하고 싶었지만 지열발전은 시간이 걸리니까 나무 화력발전소를 먼저 지어줘서 매립전선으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나무 기둥 하나 설치해서 설치해준 다음에 지붕구역으로 위를 막아서 비 같은 못 오게 바꾸고, 한동안 이곳에 머물러야 할 것 같으니 주변에 알릴 세력 이름을 정해야 한다는 것은 메카라켄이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어떤 이름이 좋을까요? 남 위트 에아나우니움. <laughs> 정착지의 이름 리즈, 행성학자의 촌락, 플라네톤. 좋다. 플라네톤. 방어시설 부족. 아 맞다. 나무벽 이렇게 지어서, 아 약간 세 칸이면은 좀 그건데? 세 칸이면은 애들이 좀 쉽게 들어올 것 같은데? 세 칸 말고 줄여서 두 칸으로 합시다. 아 근데 두 칸 약간 대칭이 안 맞아서 힘든데? 아 애매하네요. 이러면은 여기는 세 칸으로 적당히 만들고 입구를 한 칸으로 막아버릴까? 이런 느낌으로? 방어에서 첫 모래주머니 아니면은 강철 엄폐물, 나무 엄폐물. 엄폐물이랑 주머니랑 다르구나. 모래주머니가 필요한 거네? 둘 다 비슷해요? 오케이. 그러면은 그냥 나무 엄폐물이나 깔아놔야겠다. 여기다가 하나만 깔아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가시 함정까지. <laughs> 지금까지는 되게 괜찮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laughs> 다음 정착민은 가벼운 정신 이상 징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레어. 정착민의 기분을 좌우하는 요소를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하세요. 클레어의 P를 눌러서 기분을 확인하자. 피곤, 목욕당함, 어둠 속, 평범한 막사, 바닥에서 식사. 아, 음식 먹을 수 있는 데를 만들라고 하셨지 아까? 그러면은 여기 왼쪽 끝에다가 밥 먹는 데를 만들까요? 아니면 냉장고 근처에 있는 여기다 만들어야겠다. 괜히 여기다가 문을 만들어주면은 애들이 냉장고 지나가다가 더 춥다고 뭐라고 할 것 같으니까. 막사랑 휴게시설이랑 식당을 다 합치기? 오케이. 그러면 여기 벽은 필요 없겠고. 이거 설마 반대로 설치했나 또? 아, 또 반대로 <laughs> 설치해놨었구나. <laughs> 아, 여기 이게 기분이네요. 여기 게이지가 약간 있구나. 색깔이 기분이었구나 저게. 여기 어두우면은 뭔가 애들 쏠 때, 총 쏠 때 디버프 있나요 설마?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전등을 해놓긴 해야겠네. 그러면은 상대가 들어오는 쪽에서는 어둡게 만들고 아군 쪽에는 밝게 만들어야 되나? 전등도 깔았으니까 이제 슬슬 애들 횃불에서 전등으로 바꿀게요. 아니, 다 하나하나 저거 해줘야 되는구나. 아 귀찮아 이거. 해제. 이것도 해제, 이것도 해제, 이것도 해제, 이것도 해제. 그리고 심지어 벽등은 온도까지 횃불보다 낮아서 더 좋구나. 오케이. 위치로 이동. <laughs> 나무 곤봉. 오? 격투 채굴 원예의 제작이 굉장히 높은데? 오! 일단 얘가 오는 걸 대비해서 잠자리 하나 만들어주기. 연구실에다가, 아니 여기 빈방 하나 있구나. 여기다가 대충 만들어주고, 여기 수용수, 수감수. 어차피 공격 표시가 나오니까 그때까지는 좀 기다렸다가. 어? 와르그의 세리카 사냥? 예? 세리카! 비상! 클레어! 비상! 와르그 공격! 세리카가 공격받고 있어요. 자, 세리카! 세리카 들어가요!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오!
오! 아니, 문 여는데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려? 오, 오케이. 넌 문 안으로 못 들어오지. <laughs> 아, 이게 4배속으로 해도 이런 위협이 닥쳤을 때는 그냥 천천히 느려지는구나. 오. 잠시만요. 우주인적이 공격하기 시작했다. 문을 열어. 문 열어서 이쪽으로 유도해. 어? 어? 여기가 뚫려 있었네? 잠시만! 비상! 맥크라켄! 소집! 왜 총을 안 쏴? 사격을 못하나? 클레어 사격하고 사격 허용인데 왜 사격을 안 하지? 일단 맥크라켄이 쪽으로 엄폐해서 들어가고 세리카가 올라와서 이 친구 때리고 근접 공격하고. 와, 클레어가! 자, 근접 공격으로 이러면 가까이 붙어서 싸워야겠다. 얘는 일단 클레어는 옆으로 벗어나게 하고 근접 공격으로 최대한. 오, 클레어가 위험해요. 우와. 어? 아니, 세리카 어디서 뭐해? 뒤로 가서 총을 한번 쏴야 되나? 잠시만요. 총 한번 일단 근거리에선 사격할 수가 없다고? 어, 됐다. 와. 와. 아니, 이렇게 약한 습격에서 이렇게 벌써 힘들다고? 무슨 말이 안 되는 포획. 아니, 세리카씨 어디서 그냥 뒤뚱뒤뚱 놀다가 이제 오네. 와, 노예상인. 어? 노예상인이에요? 맥크라켄의 건강이 좋지 않아서 제대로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거래 가격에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을 쓰세요. <laughs> 참 빨리도 알려주네 진짜. 아, 근데 얘는 다 2,000원짜리는 얼마나 비쌀까요? 스코티시 씨. 예? 전투 결격인데 <laughs> 2,000원이나 하네? 노예상인이 사람을 알아볼지 모르네요. 식사가 없네? 어? 애들이 생쌀을 그냥 가져와서 생쌀을 먹고 있네? 왜지? 왜 여기다가 안 옮기고? 아, 지금 나무가 연료가 없어가지고, 아! 냉장고에 넣어놨던 게 다 사라졌구나. 얘가 우리 팀이 됐나? 아니구나. 아, 그냥 일어난 거구나. 이런 포섭을 하고 한 명을 빨리 늘려가지고 노동력을 좀 확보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녁인데 불이 안 들어가지고 어둡네 너무. 그러면은 전기에서 전력에서 매립 전선 다 매립해주고 연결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한 다음에 여기도 굳이 해줘야 되나 싶긴 한데 일단은 해주죠. 어? 세리카의 함정 발동. 세리카가 실수로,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실수로 사냥 함정을 작동시켜서 피해를 입었다고? 아니, 이상한 놈이 다 있네 진짜. 버려야겠다 그냥. 별로 유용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여기다가 해야지 애들이 들어올 때 맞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예 못 피해가게 만들면 정착민도 밟아요. 아, <laughs> 아직까지는 문제없이 잘 버틸 수 있어요. 오케이. 분노. 맥크라켄이 분노에 휩싸입니다. 마지막 계기가 매우 배고픔? 예? 밥이 없어요? 어? 벼가 충분하지가 않았단 말이야? 잠시만, 식량 부족. 아니, 맥크라켄 사람 때린다.
심각한 정신불안. 클레어가 방금 맞아가지고 정신불안이 터졌다. 아, 이게 이 정도로 칸으로 안 되는구나. 그냥 구역을 더 늘려야 되네요. 재배구역을 그러면은 더 늘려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재배구역 1 확장시켰고, 빨리 광란 게인즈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laughs> 너는 우리 거주민도 아니잖아. 맥크라켄 그냥 주변에 있는 애 때리지 말고 가서 사냥하면 안 되나? 아, 근데 분노 때문에 괜히 저거 안 하겠구나. 어? 뭐야? 보존식량 찾았다. 근처에 있는 거 도축하기. 잠깐만, 캐스파 우리 강아지구나. 깜짝아. 와, 죽일 뻔했네. 생태계, 생태계, 생태계. 사슴 덩어리들 다 고기로 만들고 사냥하기. 심각한 정신불안. 클레어도 정신불안에 빠졌어요. 극심한 정신불안. <laughs> 아직까진 괜찮아요. 근데 아마도 부품이 없구나. 사망. 클레어. 안돼! 아니 이번 림들은 괜찮았는데. 아, 아니 식량이 이렇게 부족하구나. 아, 밥이, 아니 밥이 이 벼로는 그게 안 되나요? 야생딸기라도. 아니, 아, 그러네. 근처에 있는 야생딸기. 아, 코앞에 있는 딸기 때문에 죽었어 애들이. 안돼. 게인즈. 잠깐만. 아니 얘 때문에 그렇구나. 아니 얘를 죽여버리던가 했어야 되는데. 일단 벼만으로는 저게 안 되긴 하네요. 벼 이 정도 크기로는 애들이 밥을 다 챙겨 먹을 수가 없구나. 근처에서 다른 걸 또 수확하거나 해야 되는데 다른 걸 수확하기에는 얘가 지금 너무 혼자 바빠서 연구가 지금 저것도 문제였던 것 같아요. 연구도 지열 발전하는 바람에 다른 거를 못 깨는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축전지를 일단 먼저 깨가지고 풍력 발전을 해야 될 듯? 이게 화력 발전을 하다 보니까 여기 나무가 너무 많이 쓰여서 이것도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축전지를 먼저 깨고 축전지랑 풍력 발전에서 전기는 그걸로 충전하고 뿔 대신에 그냥 전등을 쓰는 걸로 전기를 써서 나무를 아끼고, 방 지을 때 이제 침대방에다가 식당까지 같이 설치한 다음에 애들이 좀 덜 싫어하게 만들고, 이번 판에 빨리 오답노트를 만들어야 돼요. 오답노트 만들어서 다음에는 그런 실수 안 하게. 자, 이번에 실수했던 것들 일단 작업부터 분배를 좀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연구에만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얘가 연구만 하긴 했는데 연구 말고 좀 더 다른 것들도 할 수 있게 연구를 1 말고 2 같은 걸로 하고, 중요한 것들 치료 같은 거를 1로 바꾼 다음에 세리카가 사실상 여기 원예도 하고 운반도 하고 나무까지 캐면서 다 하고 다니는 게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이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게 얘네 조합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얘가 원예랑 운반이랑 그런 거 하고, 얘가 건설이랑 사냥해오고, 얘가 연구하고, 조리를 그냥 얘 말고 영양죽을 했어야 되는데 맞다. 다음에는 그냥 조리를 영양죽으로 바꿔버리고, 방은 지금 상태에서 일단 침대 같은 거 다 때려박고 식당이랑 오락시설 다 때려박은 다음에 연구소는 그냥 옆에 갖다 놓는 게 만들고, 이번 판은 사실상 망한 거죠. 게인즈가 계속 세리카 때리고 있어서 죽을 것 같은데.
어? 걔도 때려? 야, 그건 아니지! 안 되겠다. 비상. 벗긴 거 아니라. 자고 있는 애는 비상이 안 되네. 소집. 죽여버려. 스탑! 아니, 캐스파가 애들 때리긴 하네. 어? 캐스파 출혈? 어? 오케이. 확인 완료. 이번에 많은 거를 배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정착지. <laughs> 다시 림 면접 봐야 되죠? <laughs> 방문객, 회색. 얘도 가져갈 수 있나? 근처에서 싸울 만한 애가 있나? 연합 고라트라고. 연합 고라트라고가 계곡노다. 산등성이. 어? 어디 있는 지역이지? 어? 없는데? 이 세상 애가 아닌가? 지금 방문객이라는 애가 고마트라고, 연합 고마트라고 해서 왔다고 하거든요? 근데 연합 고마트라고가 세계에 없어요. 그러면 얘는 그냥 납치해도 되는 애겠죠? 아, 이게 이 세상 말고 다른 세상에서 오는 애가 있는 건가? 신기하네. 체포 60%? 몇 대 때리면은 더 확률이 높아지나? 그러면 일단 칼을 한 대 찌른 다음에 그 다음에 주먹질로 해야겠다. 어? 구조가 필요하다고? 바로 쓰러졌다고? 예? 자, 코요에시 일어나서 얘 좀 처리해주세요. 90%면 가능하지 않나? 오케이. 어? 연합 고마투라고 세력과 관계가 틀어져서 적대로 돌아섰습니다. 예? 우리 세상 사람 아니니까 안 오는 거 아니었어요? 조졌네 이거. 어? 왜 있지? 세력이 연합 고마투라고. 아! 연합이랑 세력이 별개예요? 아, 건들면 안 될 걸 건드려버렸네 이러면. <laughs> 이건 지역 이름이었구나. 와, 큰일 났네? 건들면 안 될 걸 건드려버렸네? 아니, 코웨이씨 이거 노예로 데려다니지 말고. 광부랑 치료 필요. 코웨이도 치료해줘야 되는구나. 어? 잠깐만, 일어났는데 얘? 비상. 8시간 후 사망? 어? 어? 어라? 어, 도망가! 어? 아니, 얘 왜 갑자기 건장해졌지? 어? 설마 지나? 조졌다. 무기도 없이 이렇게 온 게 크다. 아, 바보 같은 짓 했어 또. 안 돼. 이게 뭔 짓이야. 미쳤나봐. 와, 한 명한테. 아이, 잘 되고 있었는데. 아, 와, 한 명 때문에 정착지 망했네. 이게 지금 설계가 잘못됐네 애초에. 애들이 어차피 일로 오는 게 아니라서 여기는 이제 막 사니까 여기는 놔두고 외벽을 지어서 외벽에다가 입구만 하나 뚫어놓고 거기서 킬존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동면장치에서 자고 있던 친구들은 어쩌고저쩌고.
어? 생일? 우와! 매튜 매트 셀더스가 생물학적으로 56살이 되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셀더스는 노화 때문에 질병... 예? 노화가 아니었네? 아니 안 좋은 거였구나 이거. 아, 질병을 얻게 됐다. 아니 생일 축하해주려고 했는데 무슨 <laughs> 어이없네. 아 이거 또 바깥에 있는 사슴고기가 아니네? 안쪽에 있는 사슴고기가 사라졌잖아. 아 냉동고 온도를 와 안 맞췄구나. 아 맞다. 어? RTG 왜 죽었지? 영양실조로 죽었다고? 아 안쪽에 있으면 밥을 못 먹어서 영양실조로 죽는구나. 아 진짜 별의별 방법으로 다 죽네. 와 미치겠다. 이번 지구는 진작에 망했어. 오케이, 빠르게 다시 새로운 지구를 갑시다. 오케이. 다람쥐 광란이요? <laughs> 기괴한 정신파동이 대지를 쓸고 지나갑니다. 정착민들은 괜찮았지만 다람쥐가 모두 광란에 빠졌습니다. <laughs> 인간 사냥. 귀엽네. 셋이 일어나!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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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구나. 오케이. 휴. 비상해제, 비상해제. 비상, 비상, 비상! 추가 비상 발생! 추가 비상 발생! 오케이. 비상해제, 비상해제. 와, 저것 때문에 비상이 걸리는 게 어이가 없네 그냥. 길들이기. 어? 우리 팀 됐다. 호섭, 달켄콘냐. 카트가 발켄콘냐를 납치하려 시도함. 발켄콘냐는 받아들였고, 아니 변혁 이상하지 않나요 이거? 납치를 시도했는데 그걸 받아들인 게 이상하잖아. <laughs> 카트 정착지에 합류했다. Good. 식량 부족만 해결하면 돼요 이제. 얘네한테서 음식을 못 얻나? 동물은 그냥 키우다가 먹는 거밖에 없어요? 얘네가 뭐 우유를 뿌린다든지 그런 거 없나요? 어? 아 알아서 하네? 어 뭐야 어디가? 어 오! 우와! 방금 얘가 우유 짰음. 우와 우와. <laughs> 어 신기하다. <laughs> 오? 소일이 임신했습니다? 오호호호. 습격 거미자식. 해적무리가 즉시 공격할 것입니다. 일단 얘네 둘 다 총을 안 갖고 있으니까 상관없고, 능력치를 봤을 때 얘는 격투 0, 건설 7, 조리 5, 사교 7, 특성 느림보, 강박증, 강인함. 오, 강박증이랑 강인함은 괜찮다. 어, 둘 다 나쁘지 않은데요? 둘 다 괜찮은데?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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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상 기상. 제시랑 카트가, 테이트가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고, 카트가 앞에서 몸빵하고, 발켄콘냐가 빌켄콘냐가 나무 곤봉을 가져온 다음에, 자 몸빵에 테이트도 소집, 제시도 소집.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잡았고, 얘네 둘 다 가져가면 괜찮은데? 안 쓰러지나? 안 쓰러지나?
오케이. 죽었네. 아, 죽어버렸네. 비캠 콘야가 포획해서 휴. 어? 초록색 장코치 가벨라가 에? 또 온다고? 어? 저거 화살까지 들고 있네? 잠시만. 자, 근접 딜러들 일로 와서 가운데 쪽에 서게 만들고. 잠깐만, 우리 강아지! 우리 페트라 괴롭히지 마! 일단 가운데 있는 가까운 애부터. 오케이. 페트라 들어왔으니까 빨리 안쪽으로 들어가. 그러면 문 안에 있을 때 저것도 가능한가? 얘네가 약간 옆으로 비켜놓고 문에서 힐끗힐끗 저게 가능할까요? 아, 잠깐만, 우리 거 가져가는 건가 이거? 하지마! 부순다! 아니, 애들 사격 솜씨가 심각한데요? 근접으로 붙으면은 빨리 때려주고. 아, 안개라 그래요? 오. 아, 죽었다. 아이고. 잠깐만, 떠난다고? 야, 잠만! 우리 거야! 야, 가져가지 마! 왜 이렇게 못 맞춰, 얘들아! 은 가져가잖아, 은! 잡아봐! 아, 어딨어, 얘네. 왜 안 와? 야, 가서 잡아봐. 뭐해? 간다, 간다, 간다! 아니, 너 얘라도 잡아. 은 어쩔 수 없어. 놓쳤어, 이미. 죽여! 어. 별것도 아닌 게. 비상해제. 아, 이렇게 훔쳐가는구나. 와! 아, 너무하네, 진짜. 이거 쓰레기 청소를 이제 아무도 안 하네. 식인 동물 무리? 예? 식인 폭탄지 무리가 지역에 출현했습니다. 스카리아라는 질병에 감염되어 이성을 잃은 이 동물들은 지역을 배회하며 인간의 살점을 찾아다닐 것입니다. 누군가가 문을 통과하는 것을 보이지 않는 한 문을 공격하지 않으니 실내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작동하지 않는 포탑도 공격하지 않으므로 전원을 내려 포탑을 보존하세요. 폭탄지 무리는 하루 이틀 내로 지역을 떠납니다. 절대 가까이 가지 말 것. 그러면은 일단 안쪽으로 들어와서 열어두기를 끄고 얘네 다 안쪽에 집어넣고 소집을 해야 하나? 오케이. 그러면 얘네끼리 이쪽 안에서 놀게 놔두고. 우와! 아이 잠만! 페트라 어디가? 어? 사람만 물어뜯고서 개는 안 물어뜯나 보네? 설마 이거 열리면은 설마! 우와? 아니다. 엄폐물 때리고 있느라. 아니 강아지 이거 가만히 있으라고 못해요? 소집시 주인 따라가기. 그래. 얘가 바깥으로 나가는 바람에 문이 열려가지고 사람을 공격하러 오네? 와, 레전드. 어? 어? 문 어떻게 열고 왔어? 도망가! 도망가! 그 폭탄이야! 총 주워. 와!
페트라 도망가! 몸에 있는 불 붙은 걸 끄고 있는 거구나. 불 꺼, 불 꺼. 잠깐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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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얘들아, 불부터 꺼봐! 뭐해! 불 왜 안 꺼? 아니, 얘들 불을 구경할 게 아니라. 아니, 너는 왜 그거를 켜고 있고. 아, 침대 부서졌어. 아이고. 아, 다행이다. 와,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와. 아이고. 아니, 폭탄쥐가 무슨 말이 안 되잖아. 식인동물 무리? 또? 식인 붉은 여우 무리가 지역에 출현했습니다. 위치 보기. 멈춰. 이러면은 일단 애들 다 집 안으로 들여보내고 문부터 지어야 되는데? 자, 카트가 안쪽에서 몸빵하고 테이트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비캠 콘야가 여기 떨어져 있다가 소집해서 제시도 안쪽에서 쏘고. 오케이, 얘네는 폭발을 안 해서 다행이다. 오. 오케이, 붉은 여우들 총 앞에선 아무것도 못하죠. Lucky kill zone. <laughs> 아, 그리고 동물들이 저거네. <gasps> 남동 아르하리안이 침입한다? 에? 총기까지 있는데 얘네? 소이탄 발사기? 어? 킬 존 안 만들었는데 지금? 게다가 한 명은 쓰러져 있고? 일어나. 오케이, 얘는 지가 소이탄 쐈다가 지가 맞았다. 근데 우와, 소방해가지고 화재를 꺼버리네? 아, 이거 때리지 마! 상태 가학증? 아, 저것 때문에 일단 화재부터 제거하고. 아, 이거 다 때려 부수네. 우리 집안. 어? 화재를 치려고 하는 건가? 세상에 불 붙은 거 끄고 있고. 카트 죽는데? 카트. 어? 얘는 왜 얘랑 싸우지? 아, 얘 가학증 걸려가지고 미쳤구나. 자, 일단 구조. 너는 왜 안 일어나? 납치.
가지마! 아니 어디 들어가? 뭐야? 에? 두 명이나? 세 명을 다? 안돼. 와, 아니 좀 잘 되고 있다 생각했더니만 이게 무슨, 아니 사실 잘 되고 있다는 아니었는데. 와, 자 일단 이번 턴에서 아쉬웠던 거, 중반에부터 발전이 약간 없었던 거, 연구가 되게 느리게 됐고, 그리고 중반부터 연구도 연구인데 이게 밥이 좀 넘쳐나는 상태에서 여기가 너무 커가지고 여기에 쏟아진 인력이 너무 컸다. 이러면 중반부터는 차라리, 아, 세 번째 지구인가? 네 번째 지구인가요? 세 번째 지구인가? <laughs> 세 번째 지구인가 네 번째 지구는 펑 터져버렸습니다. 까비.